축하드립니다, 형님.
어, 왔어? 응. 그래.
형님, 오늘 생각보다 하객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너 오늘 양복 멋지다.
아, 예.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남자라면 볼 수밖에 없는 시리즈가 있습니다. 유하 감독의 거리 3부작, 그중 두 번째 영화 비열한 거리입니다. 감독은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현수의 쌍절곤이 폭력의 시작이었다면 이번 영화에선 욕망을 향한 건달의 성장에 담긴 인물의 입체성과 그로 인해 전락하는 과정을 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럼 zoom in 시작해볼까요?
쨍한 건달 내게 한번 만들어봐라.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코멘터리를 듣고 작성한 내용입니다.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경찰서에서 다짜고짜 동생을 패버리는 병두. 본인 역시 건달이지만 동생이 자신의 길을 걷는 건 싫은 모양입니다.
생돈 날리고 저놈은 사람도 아니여. 징역이나 실컷 살게 해야 사람 되지.
아, 그만 좀 해, 이제.
철거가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 돈을 또 어디서 구한다냐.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 신경 쓰지 마. 이번 달 선옥이 학원비하고 엄마 약값이야.
나쁜 짓을 일삼는 건달이지만 본인 가족에게만은 따뜻한 가장의 면모를 보여주는 병두입니다. 가장으로서의 절실함을 부여하기 위해 철거를 앞둔 마을을 병두의 집으로 설정했습니다. 이곳은 전국의 철거촌을 다 돌아다녀보고 인천의 철거 직전인 동네에서 찍었다고 합니다. 촬영 이후 재촬영을 해야 하는 상황에는 철거 중인 곳에 몰래 들어가 도둑 촬영을 해야 했다고 하네요. 이곳은 이제 영화 속에만 담긴 현실엔 존재하지 않는 곳이 됐네요.
핸드폰이네. 나 이거 주는 거야?
병두의 여동생은 허희재 배우가 맡았습니다. 해바라기에서도 그렇고 여동생 하면 허희재죠.
기분이다. 이건 내가 해준다.
아, 김병두? 아, 병두 잘 알죠.
이 신이 남궁민 배우의 첫 촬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생하던 얼굴이 촬영을 하면 할수록 늙어가는 모습이 보였다고 하네요. 그건 조인성 배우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고생고생을 하다 보니 늙어버린 두 배우입니다. 여기는 화곡동의 실제 경찰서를 헌팅해 찍었습니다. 실제 근무를 하는 경찰서이기 때문에 3시간 만에 후다닥 찍고 나왔다고 하네요.
제 초등학교 때 친구예요.
아, 걔하고 감독님하고 친구예요.
감독이 취재하는 과정에서 형사와 건달들이 형 동생 하면서 잘 지내는 경우가 있는 걸 보고 민호가 형사를 취재하다가 그 형사를 통해서 병두를 찾게 된다는 설정을 했습니다.
영화 진짜 제대로 하려면 조폭들 직접 만나봐야지.
우형사 역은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교련쌤이었던 김병춘 배우가 맡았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이거 뭐 서클이야?
병두의 숙소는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감독이 실제 건달을 취재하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이 숙소인데 결국은 한 번도 못 가보고 상상으로 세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종수야, 너 앞으로 나가는 놈들은 손가락 하나씩 바꿔 내보내라.
실제 건달들이 보고 요즘에는 이렇게까지 많이 모여있진 않고 3명 정도씩 기거를 한다고 하는데 그 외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다는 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조직원들을 자세히 보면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봤던 인물들이 대부분입니다. 연작이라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전작에 나와 눈에 익은 배우들을 많이 섭외했다고 하네요.
좀만 참자. 어차피 이 바닥에 발 들여놨으면 쇼부 한번 제대로 쳐봐야 거 아니냐? 건달은 말이야, 굶어 뒤져도 자존심 하나로 가는 거야. 자존심 버리는 순간 뭐다? 양아치다.
아직은 과자 부스러기에 소주를 까고 있지만 자존심을 지키자는 병두.
야, 이 개샹년 새끼야, 돈 갚어!
그리고 이어지는 병두의 일상. 감독은 인물의 여러가지 면을 보여주는 입체성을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처음 가족 앞에선 효자이면서 가장다운 모습이었고 숙소에선 형님으로서 포스를 풍기며 자존심을 버리면 양아치라고 하더니 바로 다음 씬에 양아치 같은 모습으로 다양한 면을 보여줍니다.
컷. 컷입니다. 컷하는 순간 심장이 벌렁벌렁 떠요. 그래, 불러, 불러, 또 불러봐. 법대로 한번 해보자.
사실 조인성 배우는 천호동 출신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사투리는 전혀 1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하죠. 이 영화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서 점점 늘었다고는 하는데 네이티브 스피커가 보기엔 많이 어색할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또 실제 전라도 출신 건달들이 서울에 와서 생활을 하면 약간 섞인 이런 말투가 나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없는 돈을 지금 대체 어쩌라고!
이 문신은 전문 타투이스트 레이라는 분이 8시간에 걸쳐서 그렸다고 합니다. 조인성 배우는 미팅 때 노출신이 있다고 해서 열심히 몸을 만들고 있었는데 감독이 그러지 말라면서 있는 그대로의 몸을 보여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바로 운동을 중지하고 만들어지지 않은 날것의 몸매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나 근무 중이니까 나중에 통화하자.
감독이 실제 건달들을 취재할 때 보니 실제로 돈을 받기 위해 정말 극악무도한 짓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 안방에 들어가 소변을 보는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독은 출장 마사지를 부른다는 설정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팍팍 좀 주물러봐.
그렇게 돈을 받아낸 병두입니다. 당시 화제의 노래 땡벌. 감독은 예전에 버스 안에서 우연히 듣고 노래가 너무 웃겨 웃으며 내린 기억이 있어서 이 영화에 사용하게 됐다고 합니다. 등장인물들이 모두 벌처럼 앵앵대며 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에이, 장녀로 새끼들.
윤제문 배우는 영화 괴물에 나온 걸 보고 면접을 요청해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실제 건설 시행사 사무실이라고 하네요.
이참에 확실하게 조져볼까 형님?
어이고, 정말 반가운 얼굴이 보이네요. 중간 보스급인 상철의 오른팔 영길 역은 조진웅 배우가 맡았습니다. 역시나 말죽거리 잔혹사에 이어서 캐스팅했습니다. 조진웅의 시간은 거꾸로 가나요? 이렇게 다이어트가 중요합니다.
씨, 도 아닌 새끼 어디서 깝죽대?
따까리 새끼들 빠져, 이 씨발.
욕 봤다. 야, 너 써라.
좀만 더 챙겨주십시오. 숙소비 낼 돈도 없습니다.
내일 모레 30살 처먹는 놈이 뭐냐? 형한테 손이나 벌리고.
오, 그래 병두야, 너 고생 많았다 야.
황 회장 역은 현수의 아버지로 출연하셨던 천호진 배우가 맡았습니다.
이소룡이는 대학 나왔냐?
이번에는 병두의 유사 아버지 같은 모습으로 설정을 했다고 하네요.
너는 참 건달 티가 안 나서 마음에 든다.
감독은 오히려 건달티가 안 나서 불만이었다고 합니다. 아니, 무슨 옷을 입혀도 패션 피플이 돼버리고 마니까.
요즘은 건달도 이렇게 생겨야 돼. 그럼 이번에 새로 개업하는 오락실 병두한테 맡겨보지 그래.
예, 그렇지 않아도 그럴 생각입니다, 형님.
이 밴드마스터는 실제로 강남의 유흥업소를 주름잡는 장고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놀고 있는 와중에 검사의 협박을 받고 있는 황 회장. 무슨 일로 협박을 받는지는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만 뭐 이런 일 하려면 뭐라도 걸릴 게 있겠죠?
야, 상철아, 박검사 말이야. 네가 봐라.
살인을 의뢰하는 황 회장. 감독은 말론 브란도 주연의 대부에서 보나세라가 본인의 딸을 폭행하고 집행유예로 나온 놈들을 돈 꼬를레오네에게 죽여달라고 하는 장면을 보고 이 영화의 주요 모티브로 따왔다고 합니다.
네가 해주면 내 너랑 평생 간다.
그러면 저희 다 죽습니다. 검사는 좀 그렇습니다, 형님. <laughs>
힘들겠지?
이 오락실은 천호동에 있는 실제 오락실입니다. 감독은 넓은 바다 이야기를 헌팅하고 싶었으나 제작 여건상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는 작은 오락실을 겨우 빌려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오락실 하루 매출이 얼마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촬영 대여비보다는 많이 나올 테니 빌리기가 쉽진 않았겠네요. 이제 겨우 오락실 하나 맡아서 할 수 있게 된 병두.
이런 거 몇 개는 갖고 있어야지. 요즘 BMW 타고 다니니까 좋냐?
그것이 어디 제 차입니까?
실제 건달들은 대포차를 많이 타고 다닌다고 합니다.
너 삼거리에도 오락실 가서 진상 죽이고 다닌다면서.
아따 뭐가 무서워서 그러십니까?
병두야!
이때 병두를 찾아온 민호.
어, 민호야!
나 이게 얼마만이냐 이게.
아, 금게 말이야.
감독은 처음에 전형적인 조폭 이야기를 생각했었는데 취재를 하던 중에 다른 영화와 변별성을 위해 영화 감독과 조폭의 이야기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호가 주인공으로 시나리오를 써봤더니 너무 사건이 없고 밋밋하고 재미가 없어서 병두를 주인공으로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민호의 캐릭터는 감독 본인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비열한 모습은 빼고요.
형사들도 만났고 이제 한번 건달들도 한번 만나보려고.
어, 현준 잘 있냐?
민호를 보니 첫사랑 현주가 궁금해지는 병두입니다.
어, 종수야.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우려했던 삼거리파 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이 액션씬은 세트가 아닌 대여한 곳에서 찍어야 했기 때문에 액션을 짜고 찍는데 신경을 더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이곳의 기계들은 대부분 고장나거나 쓰지 않는 것들을 세팅했다고 하는데 배우들이 흥분을 해서 고장나지 않은 기계를 부셔버리는 바람에 기계값을 물어줘야 했다고 하네요. 친구가 목숨을 내걸고 싸우고 있는데 이걸 또 찍고 있는 민호. 일단 지금은 지 영화가 먼저입니다. 이 핸드폰 추억의 가로 본능? 아이고, 오늘 오픈한 오락실인데 이게 무슨...
야, 병두야.
예, 형님.
전쟁이다. 애들 싹 다 연장 채워서 넘어와.
이곳은 위로 수인선이 다녔던 인천의 터널입니다. 사실 도심의 한 복판인데 앞뒤로 트럭과 컨테이너를 세팅해 막고 외진구처럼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 봉고차 세대를 실제로 박살을 냈고 이 유리도 진짜 유리여서 정말 위험한 촬영이었다고 합니다. 감독은 영화 갱스 오브 뉴욕의 액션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그 영화와 필적할 만한 액션씬을 만들어 보려고 정말 노력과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만족도도 높고 애착이 깊은 장면이라고 합니다. 이 방망이들은 안에 PVC 파이프가 들어있는 소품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맞으면 겁나 아픕니다. 실감나는 액션을 위해 바닥에 진흙을 다 깔았습니다. 일은 지들이 벌여놓고 뒤늦게 합류한 영필. 이런 상철이 사람을 찔러버리고 맙니다.
싸움 한두 번 해봅니까? 상철이 형님 그 괜히 배때기를 쑤셔버려갖고.
위선에서 조금 본다니까 기다려보자. 뭐?
이런 와중에 병두의 어머니는 철거 반대 시위를 나갔다가 다치게 되고,
그런다고 그놈들이 철거를 안 하겠어?
철거촌의 병두의 집과 마찬가지로 병두의 절실성을 보여주기 위한 설정입니다.
지금 세상이 어느 때인데 전쟁이냐?
실제 룸빵에선 앵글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곳은 세트를 제작해 촬영했습니다.
그쪽에 합의금 좀 주고 그 영필이가 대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형님. 그래서 업장도 영필이 식구 쪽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형님.
아니 형님.
이런 겨우 하나 얻은 오락실도 뺏기게 생겼네요. 상철에게 따져도 보고 빌어도 봅니다만 씨알이 먹히지 않습니다.
제가 막말로 영필보다 형님한테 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저희 집 식구들 지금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습니다.
그럼 영필이 대신 네가 갈래?
그래.
야, 인사드리라. 박 검사님이시다.
아이고, 기생충 같은 새끼다 이게.
왜 이러십니까? 가만히 있는 애를.
넌 민간인도 아닌 것이, 건달도 아닌 것이, 반달이냐? 잘하자.
박검사 역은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선생님으로 나왔던 권태원 배우가 맡았습니다. 감독의 대학교 동창이라고 하네요.
자, 봐라. 고, 주, 고, 물.
이곳은 분당의 실제 부촌입니다.
병도는 나이 몇이냐? 병도 너도 이제 괜찮은 스폰서 하나 잡아서 착실하게 돈 벌어야지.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그 사람이 뭘 필요로 하는지. 근데 상철이 놈 이제 다 커가지고 별로 필요한 게 없는 모양이다.
은근히 간접적으로 살인을 의뢰하는 황 회장. 시나리오 초고에 이렇게 은근한 표현을 했다가 직접적인 대사로 너가 좀 봐라 라고 대사를 바꿨었다고 합니다. 천호진 배우가 처음이 낫다고 해서 다시 초고대로 은근한 표현으로 되돌렸다고 하네요.
앞으로 형님이라고 불러 임마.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에 잠긴 병두. 이곳은 예술의 전당 앞 거리입니다. 병두가 다시 황 회장에게 돌아갑니다.
아까 그 검사님 명함 있으면 하나만 주십시오.
검사를 봐버리기로 결심을 한 병두입니다.
깜딱 잘못하다가는 우리 다 죽습니다.
이곳은 양재동에 있는 놀이터라고 합니다.
너랑 나랑 웨이터 출신의 정통도 아니고 백날 이렇게 살아가지고 쇼부 나겠냐.
영화에서는 이 둘의 관계가 자세히 표현이 되지는 않는데 룸사롱 웨이터였던 병두가 우연히 상철을 구해주고 난 후 건달 생활을 하게 됐고 웨이터 보조였던 종수 역시 병두를 따라 생활을 시작하게 됐다는 설정이 깔려 있다고 합니다.
저 형님 때문에 생활 시작했습니다. 형님이 가면 가겠습니다.
조폭 영화에 조폭이 없어요.
이번엔 정말 리얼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두고 봐, 이 새끼들아. 내가 죽인 거 하나 가지고 온다.
또다시 병두를 찾아온 민호.
그날은 미안하다. 뭐 때문에 그렇게 싸운 거냐?
그냥 자리 싸움한 거지 뭐.
야, 살벌하더만. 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일단 가면서 얘기하자.
병두를 초딩 동창회에 데리고 나갑니다. 시나리오상에는 고창 모양초등학교 동창이라는 설정이라고 하네요.
병두 운동신경 좋았었잖아.
종수의 전화를 받으면 누군가를 죽이러 가야 하는데 뭔가 어색하고 불편한 병두입니다.
나 아무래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다.
야, 현주 곧 온다니까 좀만 더 있다가.
뭐? 현주? 그렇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얘가 20초 안에 초코파이 다 먹으면 20만 원 준단다.
야, 그럼 누가 못 먹냐?
처음 시나리오엔 1분이었는데 초코파이가 좀 작아진 걸 보고 20초로 바꿨다고 하네요.
그만! 다 먹었잖아!
악랄한 병두도 어렸을 적 친구를 만나면 이렇게 유치해지는데 병두의 인간적인 면을 보여주기 위해 이런 설정을 했습니다. 드디어 첫사랑 현주가 등장하고 병두는 긴장을 탑니다. 이곳에 흐르는 음악은 병두의 테마곡 중에 하나인데요. 너무 웅장하거나 남자다운 음악은 건달을 미화시키는 것 같아서 음악 감독에게 중성적이면서 페이소스가 묻어나는 음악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아코디언을 써서 약간 집시적인 느낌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현주는 얼굴이 옛날 그대로다. 병두가 너 얼마나 보고 싶어 한 줄 아냐?
나도 병두 보고 싶었어. <laughs>
오길 잘했지.
오늘 참 좋다.
다시 한번 현주에게 반하는 중. 이때 종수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현주를 보면 가고 싶지 않지만 원래 계획대로 박 검사를 보러 갑니다. 이곳은 양수리에 있는 모텔입니다. 이 컷을 찍을 때 마침 안개가 껴서 그림이 잘 나오긴 했는데 이 안개의 연결을 맞추기 위해 안개가 없을 땐 또 만들어야 했다고 하네요. 이때 지나가는 기차는 CG로 심었습니다.
박아. 운전 좀 똑바로 하지 말이야.
저 오종수입니다. 저 모르시겠어요?
병두와 종수가 검사를 살해합니다. 아니 깡패가 검사를 죽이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더 극적인 느낌을 만들기 위한 영화적인 설정입니다. 트렁크에 실어놓고 확인사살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했다고 합니다.
술만 마시지 말고 안주도 좀 먹어. 여기 음식이 아주 맛있다.
큰 일을 처리하고 오니까 회장님의 대우가 확 달라졌네요.
앞으로 네 뒤는 내가 확실하게 봐줄 테니까 나랑 멋지게 일 한번 해보자. 내가 이제 상철이 정리하고 너랑 일을 하게 되면 어려움이 좀 있을 텐데 각오는 돼 있냐? 아, 그리고 말이야, 이번 일은 완전히 없었던 걸로 해야 된다. 평생 우리 말고 또 아는 사람 있으면 안 돼.
발빠른 소식통 영필, 이 사실을 바로 상철에게 알립니다.
둘이 만나는 거 확인했습니다, 형님.
이 장면을 영필이 지켜보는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했다고 합니다.
이런 개 새끼, 지가 형을 제껴.
박 검사도 봐버린 것 같습니다.
엄마, 얘가 어릴 때부터 정이 참 많았잖아.
현주를 만나게 해준 민호에게 완전 넘어가 버린 병두.
우리 감독님한테 재밌는 얘기 많이 해줘야 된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막 물어봐.
야, 근데 종순 그 문신이 뭐야? 그거 되게 재밌다.
이건 물망초인데요. 물은 이제 병경님이 가끔 줍니다. 열아.
요새는 말입니다 형님. 요 머리하고 기질로 갑니다. 건달도 인자는 공부해야 됩니다 형님.
병두야.
현주가 일하는 서점은 영품 문고를 섭외해서 밤에 서점이 문을 닫으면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외부는 강남의 다른 건물을 영품 문고로 꾸며서 만들었습니다. 내부의 이 사람들은 전부 연기자분들입니다. 80명 정도가 동원됐다고 하네요. 조직 내에서의 병두가 야만의 공간이라면 초딩 동창과의 로맨스는 순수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두 공간이 부딪히면서 나오는 아이러니한 느낌을 만들려고 했다고 합니다.
나야 뭐 네 생각하느라고 여자 못 사귀었지.
말도 안 돼.
야, 아무튼 다시 만나니까 반갑다.
어, 왔냐?
이 장면은 상철이 버럭 화를 내며 병두를 패는 버전의 시나리오도 있었는데 화를 속으로 삭히면서 웃으며 말하는 시나리오로 바꿨다고 합니다.
박 검사 실종됐다던데? 아, 그것 때문에 형수도 왔다 갔어야? 진짜 건달 같으면 그런 일 하겠냐? 그 이번 주에 결혼식 끝나면 영광 좀 다녀와 쓰겠다, 야. 없이 살았어도 <laughs> 옛날에 너랑 숙소 생활할 때가 참 좋았어야.
예, 형님.
야, 식 끝나면 바로 내려가기로 했은 게 네가 따라가서 조용히 작업해라.
와, 웃으면서 보내놓고 바로 살벌하게 작업을 하라고 지시를 하는 상철입니다.
이거 애들 한 잔씩 돌려.
한편 병두는 자기 식구를 챙기고 있습니다.
너희들 이걸로 양복 한 벌씩 맞춰 입어.
실제로 건달 막내에게 양복을 맞추라고 하는 건 엄청나게 큰 보상이라고 하네요.
식구가 뭐여?
열하고 다 식구 아닙니까, 형님?
같이 밥 먹는 이꾼역이요. 이것이 다 한 입구역이요.
그들만의 축제를 벌이는 로토리파 식구들. 사실 이 영화의 원제는 비루한 것들의 카니발이었는데 흥행이 안 될 것 같다는 의견이 있어서 비열한 거리로 바꿨다고 합니다. 이 영화 전반적으로 그들만의 축제와 살인과 죽음이 뒤섞이는 이미지를 생각했다고 하네요. 하마의 바지에서 무한정 나오는 휴지는 이들이 성공하고 난 후 지폐로 바뀌게 됩니다. 갑자기 너무 잘해주니까 눈치를 챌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형님이 눈치챈 것 같다.
상철보다 먼저 움직이기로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어, 왔어? 응. 그래.
상철의 동생이 시집을 가는 이곳은 로보텔 호텔입니다. 병두와 마찬가지로 여동생이 있고 홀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상철입니다. 그런 상철을 죽이려 하는 병두.
너 오늘 양복 멋지다.
특별히 신경 좀 썼습니다.
이 화장실은 세트를 만들어 찍었습니다.
쉽게 받을 돈 같으면 너한테 시켰겠냐 이놈아. <laughs>
그렇게 동생이 결혼을 하는 곳에서 오빠를 보내버리는 병두. 살인과 축제가 공존하는 이 느낌. 이 장면이 원제인 비루한 것들의 카니발과 잘 어울리는 장면 같네요.
심하게 하자.
그래도 사람이 나간 자리가 깨끗해야지.
철거를 앞둔 집을 나가면서도 청소를 하는 병두의 어머니.
너도 인자 깡패짓 그만두고 놈과 같이 착실히 살면 얼마나 좋겠냐.
깡패짓으로 번 돈으로 이사를 가는 건데 아이러니의 연속이네요. 이제 성공 궤도를 타고 승승장구하게 된 병두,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현주를 찾아갑니다.
언제 온 거야?
방금 왔어. 이따가 시간 되면 저녁이나 같이 먹자.
네가 사는 거야?
딴 파티에 와서 지금 뭐해? 손님들이 찾고 있잖아.
뭐야, 이 양반 왜 이렇게 까칠해? 이 중국집을 찾기 위해 많은 곳을 돌아다녀 봤는데 벽 질감과 전체적인 톤이 누아르적인 느낌이라서 섭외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정말 재밌었는데.
끝나면 민호네 집 가서 짜장면도 먹고.
병두가 어렸을 적 민호네 중국집에서 배달을 했다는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중국집에서 어릴 적 친구를 만난다는 설정을 했습니다.
옛날 너네 중국집에서 일할 때 생각난다. 이번에 사무실 하나 내거든. 뭐 부동산 사업 좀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슬쩍 잘난 척을 해보는 병두.
나 말만 건달이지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야, 현주가 그래도 네 생각 많이 하나 보다. 이런 걸 다 보내고.
이곳은 사이더스 내부에서 찍었다고 합니다.
이거 행운목이라고 원래는 꽃 잘 안 피는 건데 꽃 피면 좋은 일 있대.
행운목에 꽃을 피우기는 정말 어렵다고 하네요.
야, 하마야, 이거 죽으면 너도 죽는 거요.
너 이제 괜찮은 스폰 하나 잡은 모양이다.
그냥 아는 형님이 차려준 거야?
황 회장이 스폰을 해준 거지만 모든 게 비밀이라 밝힐 수가 없다는 설정으로 만든 대사입니다.
참, 이거 차려준 형님이 딸이 하나 있거든? 너 영화 들어가면은 뭐 지나가는 역이라도 하나 주라.
그래, 그러자. 네 부탁인데.
어서 오십시오.
여자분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요 길이대로 한번 줘봐요.
그렇게 살벌하던 병두도 사랑 앞에선 한없이 귀여워집니다.
아, 정말 이럴 거야?
응? 아까 그 까칠했던 직장 상사네요. 뭔가 질척거리는 느낌인데. 이 컷은 한 겨울에 찍은 장면인데 저 뒤에 나뭇잎은 심어서 만들었습니다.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는 거야?
아직도 이러는 거 사모님도 아세요?
야, 여기서 그 얘기가 왜 나와?
아, 유부남이었구나.
뭔 얘기 싫다잖아.
아, 건드리지 말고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서?
네, 이럴 줄 알았다. 느닷없이 나오는 건달의 야수성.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라더니 현주는 충격을 받고 병두를 멀리하게 됩니다.
너도 아까 봤잖아. 나도 그럴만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너 앞으로 나 찾아오지 마.
자, 과연 이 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민호는 영화를 무사히 만들 수 있을까요? 그들만의 세계에서 대물림되는 비열함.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